국민의당 당권 경쟁 안철수 대 반안철수 양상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정동영, 천정배 두 당권 주자의 연대 가능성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제일 먼저 당대표 출마 선언했던 정동영 의원 연결해서 입장을 좀 듣겠습니다. 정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여러 번 언급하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안철수 전 대표 당대표 출마 선언은 적절치 않다? 이유가 뭡니까?
출마는 자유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안 대표의 개인적인 결심으로 출마할 수 있죠.
네.
하지만 이번 팔 이칠 전당대회를 왜 하느냐, 누구 때문에 하느냐 하는 점에서, 그러니까 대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당대표와 지도부, 최고위원들이 몽땅 물러나서 치르는 전당대회인데, 그 대선의 후보였던 분이 내가 하겠다고 나오는 것이 과연 책임정치, 정당정치 기본이잖아요.
예. 예.
여기에 맞느냐 하는 그 상식을, 상식에 어긋나는 거다. 이런 문제가 제기되는 거죠.
예. 뭐 자유한국당도 홍준표 대표 또 됐지 않습니까?
그것도 뭐 부자연스럽지만, 그러나 거기는 분해될 뻔하던 당을 살렸다는 그런 명분이라도 있지만, 예, 예.
예.
다르죠.
그러면 아무래도 지난 대선 패배의 주된 책임은 안철수 후보에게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떤 선거도 후보가, 그렇죠. 뭐 무한 책임을 다 지는 게 상식 아닌가요?
네.
잘했건 못했건, 그런데 어쨌든 그 책임이 없다고 어, 자유롭지 않은 그런 출마인 거지요.
네. 물론 근데 안철수 전 대표도 그 책임이 나한테 없다라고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개인만 생각하면 지금 당대표 나서지 않고 몇 년 자숙한 후에 나오는 게 더 옳은데 이대로 가다간 당이 망할 것 같아서 자기는 나온다. 이런 주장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나서지 않으면 당이 망한다는 독선이고요. 그다음에 에, 나서서 당이 더 결속이 되고 자기가 올라가면 옳은 거지만, 그러나 당이 혼란과 분열로 치닫는다면 그것은, 그것은 적절치 않은 거죠.
예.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가 공개적으로 딱 명시적 표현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보면 우리 정동영 의원이나 천정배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이 민주당하고 통합할 것을 우려해서 심히 걱정해서 나섰다 이런 뉘앙스로 읽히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정동영이 당대표가 되면 국민의당이 양당제 속에서 국민의 삶이 양극화 불평등으로 치달았던 것과 정반대로 국민의당을 강화시켜서 제삼 당으로 대결의 정치를 타협과 협상과 합의 수준이 높은, 우리 국민이 원하는 게 합의 민주주의잖아요.
예.
이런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고, 유권자들 입장에서도 국민의당이 튼튼하게 성장하는 것이 선택지가 여럿이라는 점에서 바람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민주당과 통합할지 모른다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예. 예. 절대로 그런 통합은 없다?
그런 걸 그 명분으로 삼는 것도 적절치 않습니다.
아. 그리고 바른정당과의 뭐 연대 통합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안 대표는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것도 역사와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아하.
그다음에 인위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결정해서 하는 거, 그거는 과거 정치죠. 이제 경쟁하면서 협력하고 공조하고 하는 것이 국민이 바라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바른정당과는 협력해야 할 것이, 그렇게 해야만 홍준표 대표의 야당이 발목을 잡을 때, 개혁에 반대할 때 이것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러니까 국회 선진화법에 보면은 삼백 명 중에 육십 퍼센트, 백팔십 명이 되면은 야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안건을 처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벌개혁, 언론개혁, 검찰개혁, 산적한 개혁 과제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바른정당과는 그냥 협력의 대상이다. 개혁.
협력과 공조의 대상이죠.
네. 그런데 안철수 전 대표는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생각하는 것 같다. 이렇게 보세요?
근데 그런 얘기를 실제 한 걸로 기억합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즉 안철수 전 대표는 그럼 민주당과의 통합은 우려하면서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추진하려고 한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글쎄요, 아마 바른정당과 합치게 되면은 이제 육십 석짜리 야당이 되니까 힘이 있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이제 그건 산술적인 계산인 거고, 어, 정치라는 건 정체성과 역사와 뿌리를 생각, 먼저 생각해야죠.
예. 그런데 지금 정동영 의원께서도 예컨대 언론개혁, 재벌개혁, 검찰개혁 같은 걸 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면 민주당과도 협력하고 바른정당과도 협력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사실상 민주당과도 바른정당과도 뭐 협력을 넘어서 통합도 얘기해 볼 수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아, 통합은 다르죠. 그러니까 탄핵에서 탄핵 연대가 형성됐잖아요. 어, 국민의당 그리고 어, 민주당, 그리고 탄핵에 찬성해서 나온 바른정당이 중심이 돼서 탄핵 연대.
예.
근데 국민들은 이제 탄핵을 원했고 정권 교체를 원했고, 이제 국민의 삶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개혁을 하라는 거죠. 개혁하기 위해서 이 탄핵 연대를 개혁 연대 그리고 입법 연대로 발전시켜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면 안철수 전 대표가 주장한 극중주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하세요?
우리 정치에서는 처음 듣는 이제 듣도 보도 못한 구호다. 저는 그렇게 <laughs> 말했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새정치라는 구호가 모호했잖아요.
맞아요. 처음 나온 건 맞아요. 예.
그런데 극중주의도 이게 뭔지 본인도 잘 설명을 못하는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극중주의가 이제 어떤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결국 기회주의, 기회주의적인 것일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이고, 극중주의보다는 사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로 직접 어, 그 삶의 현장으로 달려 들어가는 아와는 민생주의, 이것이 국민의당을 살리는 거다. 극중주의보다는 민생주의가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어떤 당이나 어, 노선이 중요하잖아요. 노선이라는 건 방향을 말하는 건데요.
예.
어, 국민이 바라는 방향, 그건 개혁을 바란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개혁을 바로 탄핵연대, 개혁연대, 입법연대로 발전시켜가야 한다.
예.
그럼 사실 또 듣기에 따라서는 정동영 의원의 주장은 사실상 민주당의 이중대처럼 들릴 수도 있거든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을 따라가면 이중대라고 하겠지만요.
네.
그러니까 이 뭐 문재인 정부가 백 대 과제를 하기 위해서는 사백육십오 개 법률을 고쳐야 된다고 했는데요.
예.
사백육십오 개 법률 대부분이 아마 홍준표 야당은 반대할 거고, 사백육십오 개를 포함해서 이 개혁 과제와 관련해서 국민의 삶에서 가장 긴요하고 필요한 우선순위를 우리가 정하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바른정당과 공조해서 자, 어, 이런 개혁 과제에 대해서 우선순위에 대해서 동의하면 협력하는 것이고, 또 우리와 생각이 다른 부분은 그건, 음, 그, 찬성, 협력하지 않는 거고, 그러면 결국 개혁의 주도권을 주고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예.
따라가는 것과 앞서가는 건 다르죠.
예. 국민의당이 개혁과제 우선순위를 제시하겠다. 그 말씀이군요.
예, 예.
예. 오늘 오전에 안철수 전 대표 출마에 반대하는 의원들하고 어, 조찬 모임 가지셨다고요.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식에 어긋난다. 아, 당을 분열과 혼란으로 몰아넣는다.
예.
이제 이런 걱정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특히 명분이 없는 출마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백아홉 명인가 원외위원장들의 이제 지지 서명을 이제 했었는데, 이제 이게 유일한 명분이거든요.
예, 예.
이렇게 많은 위원장들이 나를 나라고 했다.
예.
근데 이 서명이 조작됐다는 것이거든요. 이건 굉장히 심각한 사태.
조작된 게 확인됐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거기에 포함 사람, 포함된 것으로 알려진 사람들이 자기는 뭐 그런 의사가 없다고 밝힌 사람이 여러 명이고요. 그래서 원외위원장 몇 사람이 백아홉 명의 명단을 공개해라.
어허.
왜 공개 못하느냐. 어, 출마를 반대하는 의원들은 자기 이름을 걸고 하는데 왜 이 아홉 백아홉 명의 명단을 공개 못하느냐.
예.
아, 그래서 어, 이걸 주도한 사람들을 징계하라.
예.
또 이 배후에 안철수 대표가 직접 이걸 기획하고 또 지시한 그런 의혹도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심각하게 논의됐습니다.
예.
박지원 전 대표?
되면은 제이의 조작 파문이 되는 거죠.
예, 예. 박지원 전 대표는 지금 안 전 대표 출마 반대하는 의원이 전체 의원 마흔 명 가운데 삼십 명에 이른다 그러는데 사실인가요?
뭐 대략 그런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음, 동교동계 일각에서 안철수 전 대표 출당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그건 안 하는 걸로 정리한 모양인데, 그럼 앞으로 그냥 이대로 그냥 당권 경쟁으로 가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근데 이제 예, 내일 모레 이제 그 십일, 십일일 등록을 하게 되니까요.
예.
이제 등록하게 되면 뭐 이십칠일 에, 당원들의 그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당원들의 판단에 따라서 당이.
예, 예. 천정배 의원과 정동영 의원은 단일화를 하십니까?
아직은 뭐 후보 등록도 안 했기 때문에 에, 지금은 얘기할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후보 등록 후 고려해 볼 수는 있다.
필요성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을 안철수 당이다 이렇게 되게 인식하지 않습니까? 그 당에서 하는 그 전당대회인데 사실 그 안 후보를 압도하기 위해서는 후보 단일화가 필요하다고도 봅니다.
예.
그래서 만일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안 후보를 누르고 당대표가 된다면 아, 당이 안철수 사당만은 아니구나. 당원들이 깨어있고 어, 이게 공당이라는 증거가 될 테니까 여기서부터 당이 살아나기 시작할 거라고 봅니다.
음흠. 예. 알겠습니다.
음, 적절치 않은 거죠.
예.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가 공개적으로 딱 명시적 표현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보면 우리 정동영 의원이나 천정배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이 민주당하고 통합할 것을 우려해서 심히 걱정해서 나섰다 이런 뉘앙스로 읽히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음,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정동영이 당대표가 되면 국민의당이 양당제 속에서 국민의 삶이 양극화 불평등으로 치달았던 것과 정반대로 국민의당을 강화시켜서 제삼 당으로 대결의 정치를 타협과 협상과 합의 수준이 높은 우리 국민이 원하는 게 합의 민주주의잖아요.
예.
이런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고 유권자들 입장에서도 국민의당이 튼튼하게 성장하는 것이 선택지가 여럿이라는 점에서 바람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민주당과 통합할지 모른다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예. 예. 절대로 그런 통합은 없다.
그런 걸 그 명분으로 삼는 것도 적절치 않습니다.
아. 그리고 바른정당과의 뭐 연대 통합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안 대표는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역사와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에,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아하.
그다음에 인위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결정해서 하는 거, 그거는 과거 정치죠. 이제 에, 경쟁하면서 협력하고 공조하고 하는 거 후보가 그렇죠. 뭐 무한 책임을 다 지는 게 상식 아닌가요?
네.
잘했건 못했건 그런데 어쨌든 그 책임이 없다고 어, 자유롭지 않은 그런 출마인 거지요.
네. 물론 근데 안철수 전 대표도 그 책임이 나한테 없다라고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개인만 생각하면 지금 당대표 나서지 않고 몇 년 자숙한 후에 나오는 게 더 옳은데 이대로 가다간 당이 망할 것 같아서 자기는 나온다. 이런 주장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나서지 않으면 당이 망한다는 독선이고요. 그다음에 에, 나서서 당이 더 결속이 되고 자기가 올라가면 옳은 거지만 그러나 당이 혼란과 분열로 치닫는다면 그것은 그것은
국민의당 당권 경쟁 안철수 대 반안철수 양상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정동영, 천정배 두 당권 주자의 연대 가능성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제일 먼저 당대표 출마 선언했던 정동영 의원 연결해서 입장을 좀 듣겠습니다. 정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여러 번 언급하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안철수 전 대표 당대표 출마 선언은 적절치 않다? 이유가 뭡니까?
출마는 자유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안 대표의 개인적인 결심으로 출마할 수 있죠.
네.
하지만 이번 팔 이칠 전당대회를 왜 하느냐, 누구 때문에 하느냐 하는 점에서 그러니까 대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당 대표와 지도부 최고위원들이 몽땅 물러나서 치르는 전당대회인데 그 대선의 후보였던 분이 내가 하겠다고 나오는 것이 과연 책임 정치, 정당 정치 기본이잖아요.
예. 예.
여기에 맞느냐 하는 그 상식을, 상식에 어긋나는 거다. 이런 문제가 제기되는 거죠.
예. 뭐 자유한국당도 홍준표 대표 또 됐지 않습니까?
그것도 뭐 부자연스럽지만 그러나 거기는 분해될 뻔하던 당을 살렸다는 그런 명분이라도 있지만 예, 예.
예.
다르죠.
그러면 아무래도 지난 대선 패배의 주된 책임은 안철수 후보에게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떤 선거도.